빰빠밤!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팬분들이 직접 뽑은 사월의 숨은 거인 제일 대 주인공이 되셨어요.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어, 제 일 대라니까 너무 영광스럽고, 예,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직접 뽑아주신 팬분들께 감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이렇게 선수들도 더 훌륭한 선수들도 많은데 저 뽑아주셔서 감사하고, 어, 기대에 부응하도록 앞으로도 근성 있고 투지 있는 플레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렇다면 받으신 기념으로 강로한으로 삼행시 부탁드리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네, 갑자기.
미리 말씀 좀 해주세요.
<laughs> 자, 강,
강로한
로.
다시 할 수 있어요.
네, 다시. 강한 남자 로한이다. 안녕. 미안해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오케이. 자, 준비됐어요?
네.
네. 강,
강한 남자 로한이다.
로, 한.
안녕. <laughs>
그대로 주워 먹으셨네요. <laughs> 네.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앞으로도 롯데자이언츠 하면 제 이름을 이렇게 먼저 기억할 수 있도록 좋은 플레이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팬분들께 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집, 집에 가가지고 딱 걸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.
오늘 퇴근길에 이렇게 들고 가시는 걸로.
제일 잘 보이는데. 네, 이렇게 해가지고.
네, 약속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